엄청나게 늘어나는 어느산악인의뇌출혈극복기 조회수, 어제 23만인 것 같은데 오늘은 벌써 24만을 넘어섰습니다. 매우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지금 이 유튜브를 통해서 단돈 1원도 번 적도 없고 1원을 벌든 1000원을 벌든 10,000원을 벌든 100만원을 벌든 이 유튜브에서 나오는 수익은 제 돈이 아닙니다. 이 유튜브에서 힘써주시는 우리 애제카 관련 분들한테 지분을 할당을 해주고 나머지 수익은 모두 다 불우한 소년 소녀 가장들, 독거노인 분들, 사회로부터 소외된 분들한테 다 전액 다 기증하기로 약속한 바와 같이 그대로 실행을 할 것입니다. 저는 이 유튜브에서 나오는 수익은 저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아울러 내년에 시집 출간되는 바람처럼 구름처럼 꽃처럼의 시집도 우리 교수님 이지엽 교수님한테도 말씀을 드렸듯이 저는 10원 한 푼 인세도 필요가 없고 아무것도 저한테는 수익을 원하지 않습니다. 다만 혹시라도 책이 잘 나가서 수익이 생긴다면 불우한 문우님들, 불우한 문인님들, 마찬가지로 소년소녀 가장, 독거노인분들, 사회로부터 소외된 불우이웃들에게 전액 다 기증하는 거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만 저작권은 4, 5, 50년 동안 나오기 때문에 이 저작권은, 제 책에 관련된 저작권은 제 손주에게 주기로 하였습니다. 모든 것은 제가 법정스님 생가부터 시작해갖고 출가하신 상원사, 법정스님의 출생지는 울돌목을 지나서 진도 들어가는 입구에 전라좌수영에 있습니다. 또 우리 법정스님께서 출가하신 곳은 강원도 오대산 밑에 상원사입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계셨던 그 송광사 밑에 암자라든지 모든 길을 다 가보고 모두 기거하셨던 모든 것도 저 쌍계사 넘어서 올라가다 보면은 불일폭포 밑에 불일암 등 과연 법정스님은 무슨 생각을 갖고 사셨는지 전부 다 찾아다녀 봤고, 또한 성철 스님이 계셨던 그 위장치료하셨던 그 대원사, 또 북한에 있는 금강산에 있기 때문에 가보지는 못하였고, 또한 해인사에서 계셨던 데를 비롯해서 많은 곳을 찾아봤습니다. 왜 성철 스님은 물은 물이로되 산은 산이로다라는 명사를 남기셨을까 고민을 해봤습니다. 성철 스님께서 남기신 말은 그것입니다. 어떠한 것도 다툼을 여지를 남기지 않는 이야기를 하셨던 것입니다. 굳이 논쟁의 여지를 만들고 싶지 않았던 마음이었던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또한 법정 스님은 그 선안사에서 송광사로 가는 길을 100년 옛길을 쭉 가다 보면은 송광사 들어서는 길에 어두운 대나무 죽림이 있습니다. 그 죽림을 지나면 환한 송광사가 비치는데 마치 인생의 길과 같습니다. 다 모든 무력은 덫이 없습니다. 무력에서 벗어나고 욕망에서 벗어나는 순간 해탈의 길로 들어서고 있는 것입니다. 다 저도 북망산까지 갔다 왔지만 이 세상은 하나의 순간의 찰나이고 하나의 번뇌인 것을 깨닫는 순간 해탈의 길로 들어서는 겁니다. 모든 것이 덧없습니다. 편안한 하루 되십시오.